예, 오늘은 2022년 마지막 날 맞이해서 이 새해 맞이 행사들 정리해 보려 합니다. 부산 문화예술의 다양한 이슈와 소식 전해주고 있는 문화예술 플랜비의 송교성 실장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예, 문화예술 플랜비의 송교성 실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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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예, 그 문화예술 소식을 직접 스튜디오 나와서 이제 정리해 주시는데 오늘은 좀 급하게 연락을 드린 게 당장 해넘이 해맞이 축제가 참 많잖아요. 그래서 요걸 좀 소개해 주십사 부탁을 드렸는데 우선 새해맞이 행사의 뭐 문화적 의미 뭐 이런 것들 좀 짚어주신다면요.
예, 늘 뜨고 지는 해인데도 많은 사람들은 12월 31일에 마지막 날 해를 좀 잘 보내고 또 1월 1일 첫날의 해를 맞이하는 일종의 새해 맞이 풍습을 즐기고 있는데 세계적으로 공통된 현상이기도 하면서 각 나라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좀 우리나라도 아시다시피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인사를 두 번을 하는데 하나는 음력설이고 이제 양력설이죠.
예, 예. 음,
전통적으로는 이제 음력 1월 1일을 설날이라고 해서 온 가족이 모여서 차례도 지내고 성묘도 하면서 가족이나 공동체 중심의 명절 의례이고, 그리고 이제 내일 모레인 양력 1월 1일은 주로 해넘이나 해돋이 하면서 보통 이제 개인적인 의례들을 많이 하시죠. 지난 해를 좀 돌아보고 떠오르는 태양을 보면서 소망을 기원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새로운 변화에 마음의 준비를 하는 개인적인 어떤 의례의 과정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이제 새로운 변화를 준비하는 개인적인 의례 과정이다 하셨는데 사실 그동안 이 코로나 때문에 새해 풍경 많이 없어졌었는데 다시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먼저 타종식 행사 소식부터 좀 전해주시지요.
네, 2023년 부산 시민의 종 타종 행사가 이제 용두산공원 종각에서 새해 1일 0시에 개최가 되는데요. 3년 만에 이제 대면 형식으로 열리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 부산 같은 경우에는 부산문화관광축제 조직위원회에서 시민, 뿐만 아니라 이제 부산을 찾는 관광객들 모두가 이제 모여서 좀 기쁨을 나누는 축제로 이제 매년 좀 개최를 해오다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하고 이제 3년 만에 열리게 되는데, 31일 오후 6시부터 음악제나 소망 작성이나 타종식으로 펼쳐질 예정이라고 하고요.
예, 예.
참고로 지금 이 타종 행사하는 종은 부산 시민 한 10만 명 정도가 참여해서 1996년에 12월 31일에 좀 이제 기부를 받아서 건립된 종이니까 의미가 좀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예, 예. 아, 3년 만에 열리는 대면 행사라고 하니까 정말 기대가 됩니다. 2022년을 보내는 카운트다운 행사, 요것도 열린다고요?
네, 역시 이제 바다의 도시 부산답게 부산 곳곳 해수욕장에서 카운트다운 행사가 이제 개최가 되는데, 우선 이제 광안리 해변에서 카운트다운 부산 행사가 좀 개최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유튜브나 또 새로운 메타버스 플랫폼을 활용해서 온 오프라인에서 더 많은 관람객이 함께 좀 체험할 수 있는 행사로 준비가 되고 있고, 또 드론을 한 1,500대를 활용해서 드론 미디어쇼도 펼쳐진다고 하니까요.
예, 예. 음.
볼거리가 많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해운대 해수욕장에서도 2023 그 카운트다운 행사가 열린다고 하는데, 예, 인디밴드의 버닝소다의 개막 공연과 LED 키즈 패션쇼, 그리고 새해 축하 공연인 눈 내리는 해운대가 이어진다고 합니다.
네네.
특히 이제 이 효과가 스노우 특수 효과로 함박눈이 내리게 연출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또 기대가 됩니다.
네네. 예.
예. 뭐 이렇게 좀 많은 사람들하고 같이 카운트다운 같이 하면서 또 한 해를 보내는 것도 멋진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해돋이 소식 알아볼 텐데 실장님은 그동안 해돋이 어디서 보셨습니까?
네, 저는 이제 남구에 사는데 이제
예.
네네.
보통 남구의 해돋이 명소가 이제 오륙도 해맞이 공원으로 좀 잘 알려져 있는데,
있죠, 있죠, 예.
네.
그래서 보면 이제 1월 1일 아침에는 정말 많은 차들이 용호동이나 용당동에서 이제 오륙도로 넘어가는 길을 꽉 메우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거기를 가진 않고 저는 이제 그 옆에 오륙도 공원 옆에 백운포라는 작은 이제 포구가 있습니다.
음.
보통 이제 낚시들을 많이 하시는 곳인데 비교적 이쪽이 조금 한산한 편이라서 또 일출이 잘 보여가지고 제 아내랑 또 단지 사는 우리 집 강아지와 함께 아침에 이제 가서 해맞이를 좀 즐기곤 했습니다.
네네. <laughs> 야, 부지런하시다.
예.
백운포까지 가시고.
<laughs> 예.
예, 하여튼 뭐 가까우니까, 그죠? 뭐 신선대면 이기대, 뭐 남구를 보면 해맞이 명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죠? 올해 해맞이 행사 개최되는 것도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2023년 첫날에 부산 일출 시간이 대략 한 7시 30분경이라고 하는데,
예.
예.
이때에 맞춰서 이제 부산 곳곳의 해안가에서 또 다채로운 해맞이 행사가 열립니다. 일단 말씀드렸던 남구 오륙도 스카이워크에서 해맞이 행사가 열릴 예정이라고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사하구 다대포 동측 해안에서 해맞이 기원제가 또 열리고, 이날 이제 다대동의 청년회 회원들이 500인분의 어묵탕을 준비해서 나눠주는 행사도 같이 열린다고 합니다.
음.
예.
다음으로 이제 서구 송도 해수욕장에서도 해맞이 행사와 함께 송도 관광 번영회 회원들이 새해를 맞아서 떡국과 따뜻한 음료를 시민들에게 나눠줄 예정이라고 하고요. 해운대 해수욕장에서도 이제 아까 카운트다운 행사 이후에 또 해맞이 행사가 또 열린다고 합니다. 축하 공연과 함께 송정, 청사포, 장산처럼 일출 명소들의 어떤 현장 생중계도 같이 열린다고 합니다.
예.
아.
이런 이제 해맞이 명소에서 여기 또 지역분들이 먹을거리도 또 마련해 주신다니까 참 고마운데 대신 가시는 분들 일회용 조금이라도 덜 쓰게 이제 집에서 조금 담아 먹을 수 있는 그릇 같은 거 가져가시면 참 좋겠다 싶네요. 아, 부산 곳곳에서 이제 해돋이 행사 어디서 개최되는지 알려주셨습니다. 방금 이제 송정, 청사포, 장산도 일출 명소라고 말씀하셨는데 더 추천해 주실 만한 곳 있을까요?
예, 이제 부산이 이제 동해와 남해를 같이 끼고 있다 보니까 일출 명소가 이제 해안가를 따라서 좀 잘 발달이 돼 있는데,
예.
예, 예.
저는 이제 부산에 놀러 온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기장에서 해 뜨는 거 보고, 그리고 나서 도심에서 좀 노시다가 다대포에서 해지는 걸 하루 코스로 잡아서 이제 볼 수
음.
아, 좋죠,
네.
있는 곳이
좋죠.
네.
바로 부산이다라고 소개도 좀 드리고 하는데, 이제 명소들이 꽤 있습니다. 몇 군데들 좀 소개를 드리면 우선 이제 기장의 죽성 성당입니다. 요즘 이제 기장이
예.
음.
hot place가 많은 곳으로 뜨면서 이제 관광객들이 상당히 많이 방문하고 있는데, 죽성 성당은 뭐 잘 알려진 것처럼 드라마들의 어떤 촬영지로도 유명하고
예, 예.
예.
기장 여행의 필수 코스라고도 하는데 이곳이 이제 해맞이를 좀 하기가 좋다고 이제 널리 좀 알려져 있고요.
예.
또 기장에는 뭐 그런 곳 말고도 이제 오랑대, 뭐 야구 등대, 접병 등대와 같이 곳곳이 이제 해맞이를 하기 좋은데, 이거 꼭 한번 찾아가 보시면 좋겠고요.
예, 예.
다음으로 이제 해운대 동백섬의 일출이 멋있다고 좀 널리 또 알려져 있습니다.
멋있죠, 멋있죠. 예.
고즈넉하게 좀 가족끼리 좀 산책도 하시면서 일출을 딱 본다면 그 또한 좀 아름다운 추억이 될 것 같고요. 또 역시 이제 해맞이는 산을 가야 됩니다. 이제 산을 가면
네네.
음.
정말 잘 볼 수 있는데 금정산, 황령산이 이제 올라가시는 높이만큼 멋진 이제 해맞이를 할 수 있는 곳으로 좀 널리 알려진 곳이죠.
예. 지금 들으시면서 그래, 거기가 좋지, 좋지.
네.
이렇게 <laughs> 다들 가보신 곳이라서. 네.
<laughs> 예.
부산의 동부 쪽을 좀 짚어봤고 원도심이나 서부 쪽은 어디가 있을까요?
예, 그 이제 영도 이제 봉래산이 좀 대표적인 곳인데 봉래산은 이제 한번 올라가 보시면 부산의 이제 북항이나 남항, 또 송도, 오륙도 이런 같이 부산의 어떤 원도심을 한 번에 같이 조망할 수 있는 아름다운 view point를 가진 곳인데 봉래산은 또 일출뿐만 아니라 일몰의 명소이기도 합니다.
예. 네.
일출도 볼 수 있고 일몰도 볼 수 있는 명소기도 해서 뭐 평소에도 한번 좀 등산 삼아서 한번 올라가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다대포의 몰운대가 또 일출과 일몰을 함께 볼 수 있다고 해서 그 사진 찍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몰운대에서 아침에 일출을 찍고 저녁에 다시 그 일몰을 촬영할 수 있는 곳으로 좀 사랑을 좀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음. 아. 예.
그리고 이제 서부 쪽에는 이제 가덕도가 있죠. 이제
예.
네네.
가덕도를 가보시면 거가대교가 내려다 보이는 연대봉이 또 일출 명소라고 좀 잘 알려져 있는데 어떻게 이제 가덕도까지 한번 가셔서 거가대교를 타고 가셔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예, 뭐 부산 곳곳이 일출 일몰 명소입니다. 자, 올해 해넘이와 해맞이 행사. 근데 즐기는 건 좋은데 안전하게 즐겨야 되겠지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각 지자체들도 안전관리에 만반을 좀 기하고 있다고 하는데 사실 이렇게 대규모 사람들이 모인다고 하면 이제 떠오르는 일이 좀 생겼죠.
네네.
이제 정말 가슴 아픈 일인데 지난 이제 12구 참사는 정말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될 일이다 보니까 그래서 또 그 어느 때보다 더 안전관리에 지자체나 경찰 또 관련 기관에서 만반을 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제 3년 만에 개최되는 해맞이 해넘이다 행사다 보니까 더 좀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안 그래도 저도 이제 좀 궁금해서 지난 17일에 광안리 불꽃축제를 한번 보러 갔었는데 그때도 상당히 많은 인파가 몰리긴 했지만 실제로 통제도 되게 좀 잘 되는 편이었고 또 관람객분들도 질서정연하게 관람들을 하셔서 아마 이제 신년 행사도 뭐 큰 별일 없이 좀 잘 진행될 것이라고 좀 믿어 의심치는 않고요.
예. 음. 예, 예. 음.
그래도 이제 좀 안전하게, 특히 이제 추위가 있으니까 방한용품 좀 잘 챙기셔서 마스크도 좀 꼭 쓰셔서 안전하고 건강하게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예.
예.
제가 갑자기 떠오르는데 옛날 정오희망고 갈 때 그 광안대교를 개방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연인끼리 갔는데 엄마를 만나가지고 <laughs> 굉장히 아니
예.
새벽 집에 안 들어오고 뭐 하나 혼났겠네.
거기는
<laughs>
도망갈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올해는 근데 여기는 개방을 안 해서 담당하시는 분들 많이 힘드시겠지만 안전관리 유의 부탁드리고 그 혹시 끝으로 연말에 가볼 만한 문화 행사 소식 있을까요?
네, 좀 아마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가수 이제 수와진을 좀 잘 아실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일란성 쌍둥이 형제로 구성된 듀오 가수분들이십니다. 나그네 사랑, 새벽 아침, 파초, 이런 대표곡으로 널리 알려진 분들인데, 오래전부터 이제 소외된 이웃이나 심장병 어린이들을 돕는 복지 사업을 많이 해오셨습니다. 이러한 가수 수와진이 2022년 송년음악회, 심장병 어린이 돕기 자선음악회를 이제 오늘 저녁입니다. 동네에 있는 문화예술공간 스페이스 움에서 7시부터 개최를 한다고 하는데요. 제484회 스페이스 움의 음악회이기도 하니까요. 한번 스페이스 움을 검색해서 한번 찾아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이제 고전 발레 대표격인 호두까기 인형 공연 소식 짧게 전해주셔야 되겠네요.
예, 이게 부산 발레시어터 호두까기 인형 공연이 12월 30일, 31일 양일간 이제 부산문화회관 중극장에서 개최를 예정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7시 30분, 내일 토요일은 2시, 6시 공연이라고 합니다. 부산 발레시어터는 2014년에 설립된 전문예술단체고요. 부산을 기반으로 창작 공연에서부터 클래식 공연까지 폭넓게 작품 활동을 하는 민간의 직업 발레단이라고 하니까요.
예, 예.
예.
가족분들과 함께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아니, 문화행사의 명소 소식까지 도대체 못하는 게 뭡니까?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